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다육이세상 라니입니다. 오늘 저는 분갈이를 하려고 준비를 좀 했어요. 그래서 분갈이를 후딱 하고요. 요 아이들이 얼마나 예쁜지 여러분들하고 함께 보고자 합니다. 분갈이를 시작을 해볼게요. 지금 가을이라서 제가 가을 이 계절에 맞는 호박 화분을 좀 만들어 봤어요. <laughs> 귀엽죠? 이렇게 둥글둥글한 호박 모양으로 되어 있고요. 귀엽게 미니어처 호박도 옆에 이렇게 붙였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일체형으로 붙여놨어요. 혹시라도 걸이대에서 다육이 꺼낼 때 이렇게 호박을 붙잡아도 될 정도로 일체형으로 붙여놨거든요. 애초에 만들 때부터. 그래서 떨어지지 않아요. 그래서 이렇게 잡으면 돼요. 그래서 이렇게 잡아서 옮기면 편할 것 같아요. 그립감이 좀 있겠죠? 그래서 이거는 제가 좋아하는 우리 사수님에게 보내드리려고 분갈이를 하는 거랍니다. 여기에다가요, 벤바디스 금을 이렇게 심으려고 해요. 요거를 좀 털어야 될 것 같아요. 자, 한번 털어볼게요. 지금 핑크 벤바디스 금인데 핑크색이 너무 잘 나왔죠. 너무 예쁘네요. 이게 제가 지금 데려온 지 한 달 정도 됐거든요. 한 달? 3주? 3주 정도 된 것 같네요. 그런데 베란다에다가 이제 햇볕 잘 드는 베란다 걸이대에다 놨는데 물이 금세 들었어요. 그래서 이렇게 핑크핑크해졌네요. 그걸로 보니까는 얘는 햇빛을 좀 많이 좋아하게 햇빛을 많이 보여주면서 키우면 이렇게 금이 더 잘, 핑크색이 더 예쁘게 나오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처음에 이게 벤바디스 금이라 그래서 금이잖아요. 그래서 까탈스러울지 어쩔지 걱정을 좀 했거든요. 근데 의외로 착합니다. 의외로 착하네요. 그래서 이렇게 깨끗하게 털어도 될 것 같아요. 요즘 워낙 날씨가 좋아서 뿌리 활착 금방 하더라고요. 먼저 요 호박 화분에다가요. 호박 화분에다가 벤바디스 금을 먼저 분갈이 할게요. 이렇게 깔망을 깔 거예요. 제가 옛날에 쓰던 깔망이라서 구멍이 되게 커요. 그래서 밑에 꼭 이렇게 망사나 양파망을 좀 깔아 주셔야 흙이 조금 많이 구멍을 통해서 빠지는 게 좀 없더라고요. 근데 요즘 것들은 좀 많이 촘촘해서 요즘은 그냥 깔망만 해도 되거든요. 근데 저는 이렇게 촘촘하지 못해서 저는 두 개를 같이 깔아요.
먼저 마사를 넣을게요. 제가 요즘 마사를 조금 많이 넣고 있어요. 근데 마사만 넣으면 무거울 수 있거든요. 그럴 때는 이렇게 S라이트를 이렇게 조금 더 넣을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넣고요. 그 다음에 제가 만들어 놓은 비빔 흙이에요. 요거를 밑에다 좀 깔을게요. 아파트 환경에서 키우기 좋은 그런 비빔 흙을 제가 만들었거든요. 그냥 한 마리만 심어야지. 이렇게 넣고 이제 마사로 또 채워 넣어 줄게요. 요즘은 워낙 뿌리 활착을 잘 하니깐요. 조금만 베란다에서 조금 그늘에서 하루 이틀만 요양하고 그 다음에 이제 서서히 바깥으로 나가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혹시라도 이제 잘 안 심겨졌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뿌리를 살짝 잡아요. 핀셋으로. 그래서 밑으로 꾹 눌러줘요. 그러면 뿌리가 완전히 들어가요. 그래서 이렇게 한 송이만 이렇게 심었어요. 이렇게 한 송이만 심을게요. 환엽 블루 드래곤도 똑같이 심을게요. S라이트 넣고요. 그 다음에 제가 비벼놓은 비빔흙 넉넉히 넣어주고요. 여기다가 환엽 블루 드래곤을 흙 속으로 쏙 뿌리를 넣어주고요. 잎장이 좀 환엽스러워서 너무 예뻐요.
이렇게 흙을 조금 채워 넣어준 다음에 그 다음에 제가 가지고 있는 마사로, 마사는 가는 마사를 그냥 쓸게요. 굵은 마사는 이렇게 심었고요. 마찬가지로 얘를 이렇게 잡아서 꼭 꼭 이렇게 눌러주면 안으로 쏙 들어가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분갈이는 끝났습니다. 자, 짜잔! 이렇게 분갈이는 완성을 했어요. 제가 오늘 아까 분갈이 같이 여러분들하고 같이 한 벤바디스 금, 그리고 여기 환엽 블루드래곤, 그리고 얘는요 제가 후딱 했어요. 하월야라는 아이인데요. 얘 너무 예쁘죠? 요렇게 분갈이를 했습니다. 자, 일단은 제가 요즘 날씨가 워낙 좋으니까 물 스프레이 조금 해줄게요. 제가 영양제를 만들었는데요. 다육경 영양하고 다육경 충하고 넣었고요. 그 다음에 여기다가 소주 조금 넣었어요. 그래서 항상 저는 이렇게 뭐 이렇게 스프레이 조금씩 해주거든요. 그럴 때 이렇게 위에다가 제가 해줄 거예요. 일반 물 스프레이 해줘도 되는데 이렇게 저는 물 스프레이를 이렇게 이걸로 만들어서 이렇게 해줍니다요. 곤방 분갈이 한 애들이에요. 이렇게 살짝만 이렇게 스프레이, 이 화분도 더러워요. 화분도 조금 씻겨주면서 이렇게 스프레이를 조금 해줬어요. 자, 얘는 하월리아라는 아이예요. 얘 너무 예쁘죠? 하월리아. 머리 3개를 합식을 했어요. 예쁘게. 그래서 이렇게 심었는데 우리 배님들이 많이 키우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이렇게 합식을 좀 해봤네요. 너무 예쁘죠? 실루엣보다도 또 라즈베리 아이스보다도 더 예쁜 것 같아요. 수련하고도 조금 약간 비슷하지만 그래도 좀 더 예쁜 아이인 것 같고요. 벤바디스 금도 이렇게 분갈이를 했고요. 얘도 블루드래곤, 얘도 이렇게 코스모스 화분에다가 이렇게 예쁘게 안착을 했어요. 요렇게 선물 나갈 거예요. 요거 두 개는 선물하고, 요거는 요렇게 나가고, 요거는 제 거. 이렇게 이렇게 오늘은 분갈이를 좀 했어요. 베란다, 요즘 베란다뿐이 아니라 밖에서 옥상에서 키우시거나 아니면 노지에서 키우시는 다육이, 그런 다육이들 요즘 완전히 가을 단풍 물든 것처럼 굉장히 예쁘죠? 저기 이렇게 이렇게 예뻐요. <laughs> 굉장히 예쁘게 물들어가는 다육이들 보니까 너무 행복하죠. 이제 가을이 너무 짧아요. 그죠? 짧은 가을 예쁜 다육이들 실컷 보면서 가을을 많이 즐겼으면 좋겠고요. 저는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무리 지을게요. 여러분 안녕.